예,
네. 그래서 일단 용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 요도를 다시 재건을 해야 될 가능성이 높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카테터를 최대한 외부에서 장착을, 그러니까 저쪽에서 구멍을 찾, 찾아서 이렇게 좀 장착을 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너무 좁아요.
예, 예, 아, 예,
사실 너무 많이 좁고, 그렇게 된다면은 거꾸로, 이거는 사실 변칙적인 방법인데 전에 이제 양산 원장님께서 하신 것처럼 방광을 열어서 거꾸로 이렇게 들어가 보는 거죠.
예, 예, 아, 예,
배를 열고 그렇게 수술하셨던 거예요. 이 차 수술에서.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음, 결과적으로는 일단 저희 회의로는 조금 더 상급의 의료기관에 가셔가지고 좀 추가 수술을 받는 게 용기가, 예,
아, 예, 예, 예. 아, 연세가 그럼 양산 원장님도,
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뭐, 이제 어느 병원에 가시던 사실 이미 이 차 병, 이 차 수술 때부터 저 하셨던 술법은 사실 그렇게 흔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몇 개 그냥 케이스 리포트만 나와 있는 술법이긴 해요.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처, 최초로, 예,
좀 힘든 수술을 하셨어요. 사실 이 차, 뭐 그쵸. 거의 힘든 수술을 했었는데, 이제 삼 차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저기서 또 다른 위치를 잡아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아,
그 더 없겠죠, 사실. 뭐 간혹 하긴 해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좀 많이 힘들고, 지금 두 번째로는 저기서 이제 유지적인 처치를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좀 얘기를 해봤는데, 그래도 결국은 방광을 열고 세척을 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어,
왜냐면 저게 농이기 때문에 그 얇은 카테터로는 잘 안 빠져나오겠죠.
예, 예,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이제 안정화를 시키고 카테터를 장착을 하던 재수술을 하던 결국 이게 마취가 중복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어, 저희 병원도 상당히 공격적인 처치까지 다 진행을 하는 병원이나 이게 중복이 될 수 있어요, 사실은.
예.
그래서 얘기 끝에 아마 좀 해마루 동물병원이나 조금 더 상급 의료기관에 가서 한 소견을 들어보는 게 분당에 있죠.
해마루가 어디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아무래도 좀 보호자님께서도, 예, 왜냐면 거기까지 가서 방법이 없다는 소리를 들으면은 어, 사실 이제 방법이 없지는 않아요.
예. 아, 그 정도로 어려운 거구나.
근데 이제 저희가 중간이기 때문에 중복되는 처치를 좀 진행하게요.
아,
네.
거기는 어때요? 부천의 해든.
아, 거기도 뭐 잘 하시고, 사실 근데 저희는 개인적으로는 해마루 동물병원이나 가능한 서울대 동물병원 이쪽으로 많이 의뢰, 예, 그러니까 더 상급의 의료기관인 거죠.
예. 아, 큰 데로 가야 되는구나. 예.
그래, 해마루가 예전부터 많이 해왔어가지고 저희는 그쪽으로 많이 의뢰 진료를 보냅니다.
어, 예.
그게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는
네네.
어,
일단 저희 병원에서 처치를 계속 진행을 하시려면은 결국 이제 그 임시방편인 거죠.
예,
사실 배를 열고 카테터를 이제 후, 후면으로 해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그거 유지시켜 놓고 수액 처치하면서 이제 기다리는 거고, 음, 결국 이제 양산 원장님께서도 재수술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예,
전체적인 상황을 듣고.
예, 예,
근데 그렇게 될 바에야 아예 그냥 제일 상급의 의료기관에 가서 한번 소견을 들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예, 예, 아,
이게 병원마다 또 판단이 되게 다르거든요.
음, 그쵸.
수의사마다도 되게 판단이 다르고.
예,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수술 없이 진행을 하려는 스타일인데 저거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조금 더 상급 의료기관에 가서 한 소견을 들어보는 게 어떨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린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지금
아, 그러면은 거기를 만약에 가게 되면 당장 용기를 데리고 가야,
뭐 응급 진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쪽도
아, 음,
당연히 검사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걸로 다 보내드리면 되고요.
예. 아, 그 선생님 판단하기에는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저희 일단 뭐 저뿐만 아니고 내과 원장님이랑 저 신세계 원장님 얘기를 해봤고 또 저 말고 다른 내과 원장님도 계셔서 좀 같이 얘기를 나눠봤는데 음, 음, 이미 요 경우 자체가 되게 좀 드문 경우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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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예, 용기 자체가 좀 희귀한 경우고 어느 병원을 가던 확답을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아무래도 좀 최상급이라고 알려져 있는 의료기관에 가서 한번 소견이라도 좀 듣고 최대한 좀 처치를 해보는 게 용기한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그렇네요.
아, 예, 음, 음. 그럼 뭐 용기를 지금 데리고 가려면 그,
라인은 유지하고 가야죠.
어, 어떻게 가요?
네? 아, 애기는 그거는 저희가 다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아, 예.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일단 보호자님 의사가 좀 어떤지 먼저
아,
중요할 것 같네요.
그게 제일 나은 거죠. 현재,
이제는 왜냐면 이게 배를 두 번 여는 건 사실 할 일이 아니거든요, 애기한테.
예, 예,
네. 그래서 좀 제일 상급 의료기관에 가서 뭐 재수술이 필요하다.
예,
방금 말씀드린 거 저희 병원 소견처럼 다른 쪽으로 좀 길을 뚫어주는 게 제일 재발률을 낮출 것 같다라고 하면 그렇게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뭐 그게 아니면 내과적 처치를 해보자고 말을 할 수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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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카테터 넣고 기다려보자고.
어, 예. 그, 여기 분당이 여기서 머나요?
아, 여기선 차 타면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려요.
아, 가깝네.
네, 그렇게 멀진 않아요.
아,
그게 좀 제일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제일, 네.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네, 이게 참, 그래서 일단 뭐 항생 처치라든지 수액 처치는 좀 충분히 됐기 때문에 어, 네.
예, 예, 예. 그러면 그 용기 검사한 내용은 거기로 다 보내주시는 거죠?
어, 그쵸. 그건 더- 너무 당연한 거고, 여기 처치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 저희 차트로 다 전송을 해드릴 거고, 음, 네, 좀 최대한 중복된 수술이나 처치를 좀 피하기 위해서 그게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예. 거기도 이십사 시간 하나요?
어, 당연하죠.
아,
<laughs> 네. 아니면 뭐 보호자님께서 뭐 더 확인을 해보시고 더 좋은 곳이 있으면 글로 가셔도 되긴 하는데, 일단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쪽으로 의뢰를 좀 보내요, 가끔씩.
예. 아, 아,
정말 가끔 보내요. 이런 경우죠. 희귀하고 뭔가 어디서 하든지 간에 뭔가 이게 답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예.
명확한 해결책이 없는 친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그쪽에서 명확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보내주는 거잖아요. 예,
어, 그러면 좀 그쪽에서도 소견이 나온다면은 더 이상 이제 이견은 없거든요.
예. 아,
네.
아, 그러면, 그쵸.
그게
여기서 뭐, 그냥 시간만 보내느니 확실한 대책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쵸. 여기서 예, 신세계 원장님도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지금 대증적 처치라 하죠. 저기서 카테터 받고 기다리면서 이게 추석은 못 넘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대로 재수술 안 하고 저 안쪽 저걸 개선 안 시키고 뭐 수액만 맞고 항생제만 맞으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저혈압 오거나 이러면 되게 위험하거든요.
예, 예. 아, 예. 아, 아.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예, 그러면,
이제 지금 예, 처치를 받고 막 양산 다시 내려가서 수술할 때까지 기다리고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아마 어, 일단 저희 병원 소견으로는 저쪽을 이제 다른 쪽으로 좀 개구를 시켜주는 게 어떨까라는 소견이 있는데 그거를 하려고 하더라도 일단 좀 최상급 의료기관에 가셔서 좀 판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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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예. 그게 애한테 가장 좋은 거예요.
그게 그게 사실 저희 집 애기라도 그럴 것 같아요.
예, 맞아요.